무용지물인데?
아니.
위험을 한 번 더 겪어보지 못한 강아지라서 그래.
아, 진짜. 이거 아니잖아, 이거.
상황을 모릅니다, 이거는.
안 속아.
어.
오, 오. 좀. 오. 오. 잡아. 그렇지.
자세 좋다. 잘 잡히가네.
하나, 둘, 뭐야? 하나, 둘. 저거 뭐야? 오. 저기 있네. 왜 노래? 오, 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밑에 있네, 밑에 있네. 뭐야?
정중앙.
저거 뭐야? 저거 뭐야? 저기 그 구멍 안에 뭐 있네. <laughs> 실체 파악.
반으로.
계속. 오, 어, 근데 신기한 게 이게 그 명암이 있는 부분을 노려. 좀 봐봐. 자꾸 실체를 알아보려고. 뭐 없지?